갑자기 언제, 언제 왔어?
어?
이야, 여기 어디야, 어디야?
여기가 바로
어디야 여기?
네.
놀라지 마라. 여기는 위키트리 스튜디오.
여기는 어?
와우!
네.
위키트리?
자, 우리 왜 온 겁니까?
예.
위키트리에서 발행한 기사에 달린 댓글을 보시고 기사 제목을 유추해 맞춰주시면 됩니다.
난 지금 저기 정진욱을 보고 있는데 자꾸 옆에 누가 겹치네.
네. 누구지? 귀신인가?
아! 소개합니다. 짱나무 소개합니다. 짱나무.
네, 위키트리 짱나무입니다.
아, 근데 왜 짱나무예요?
추가 근무고 지금 롤이 세 번째예요.
아, 거짓이 단 일도 없는 사람이야.
아,
이야.
솔직 담백한 분입니다.
네.
네, 짱나무님.
어, 예.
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. 맞추면 뭐, 뭐 있어요?
어, 그치. 상품이라도 줘야지.
엄청난 상품을 드리기 때문에 맞춰보세요.
나 뭐 줄지 알 것 같아요. 우리가 맞추면 맞춰 맞춰 맨.
자, 이재형 못 웃기다 기사 나갑니다.
네.
위키트리에서. 이재형 다시 평민으로.
네. 네. 자, 그러면 한번 볼까요, 기사를? 첫 번째 퀴즈. 미국 한 대형마트에서 발생한 화재의 원인. 차에서 담배 피울 때 땡땡땡땡땡땡 절대 하지 마세요.
미국 한 대형마트에서 발생한 화재의 원인이란 말이에요. 화재의 원인 뭐가 있어요? 불입니다. 불.
어, 불.
하지만 제가 얼마 전에 티비에서 본 게 있어요. 사람이 스스로 자연 발화해서 타, 타 죽을 수도 있습니다.
응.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?
믿거나 말거나 해서 봤어요.
그럼 말거나네.
어, 말고 난 것 같아요. 네.
댓글 힌트가 있어요. 댓글 힌트가.
애초에 차에서 땡땡은
애초에 차에서 두 글자네?
어, 잠깐만. 아, 갑자기 나, 나, 나 먼저 생각했어.
어? 어?
약간 차에서 사랑은
아까 얘기했던.
아, 아 썬팅도 돼 있고.
그런데 열정적인 뜨거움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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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!
넘어갈까요? 그럼 다음 거?
아니, 넘어갈게요.
힌트가 자기 아까 죽을 뻔했네.
어, 이거 너무 어렵다, 이거.
자기 아까 죽을 뻔했네?
어, 차에 같이 있던 분이 어, 자기가 그런 행동을 했나 봐.
차에 같이 있던 분인 것 같아요. 어. 어.
우리 자기가 그런 행동을 했으니까 자기 아까 죽을 뻔했네.
어.
바람을 핀 거야.
어, 어, 그렇지. 바람을 핀 거야.
어, 바람 핀 거야. 그래갖고 너무 바람 피니까 열받아가지고 아내가 라이터를 킨 거야.
어, 열받아갖고. 어, 아내가.
바람 폈지? 그러니까 빈 거야. 갖고 빈 거야.
빌다가 불을 붙여서,
빈 것까진 맞는데,
아,
어, 빈 것까지 맞다고?
예.
아, 근데 진짜 궁금하다.
빈 거니까.
그 다음 댓글이 술 먹을 때는 별일 없던디?
이거. 응.
어?
아!
어?
술, 알코올.
아!
알코올이 원래 불이 붙잖아.
야! 알았어!
알코올이 불이 붙어.
술 먹을 때는 별일 없던디?
그렇죠.
그러니까 술을 먹은 음주운전자가
응.
어, 어.
빈 거야.
아,
비었는데 입에 알코올기가 있잖아.
어.
하, 하다 터진 거야. 백 퍼센트 중에 저희가 근접이 한 몇 프로 정도 돼 있습니까 지금?
아, 구십구 퍼센트 지금 왔어요.
어, 거의 다 왔어요?
어, 음주, 음주가 맞아, 그러면.
이게 됐다고 지금?
음주?
아, 비는 거예요?
요즘 많이 쓰시는 것을
알았어. 다 나왔어. 자, 우리 회의에서
네.
네.
알려드려요?
회의가 끝났습니다.
아,
아, 이건 거의 정답이라고 봐야 돼요.
네.
예. 차에서 담배 피울 때 손 세정제 사용 절대 하지 마세요!
땡.
에?
아니요?
땡.
어?
네.
아, 손 소독제인가 보다.
<laughs> 손 소독제입니다. 네.
아, 세정제하고 틀린 거지.
그리고 제가
세정제는 진짜 그냥 닦는 거고 소독제는 알코올 성분이 있는 건데.
아, 그러네.
손 소독제 사용 절대 하지 마세요.
아, 이미 땡이잖아요.
자, 나왔네요. 사진이나 사진. 오, 기사가
오.
예비군 민방위 접종한 얀센 백신 갑자기 뭐뭐뭐 부작용.
예비군 민방위가 부작용 중에 가장 리스크가 큰 게 뭐야? 딱 나오잖아. 예비군 민방위 접종한 얀센 백신 갑자기 재입대 부작용.
어! 아!
오, 이거 굉장히 소름인데 이거?
다음 댓글 보실까요?
아니, 우린 화이자 맞았는데 왜 그래? 특히 나 왜 이래? 왜 그래?
아, 주변에 맞은 분들 없으세요? 얀센 백신?
우리 동생이 맞았는데?
맞았는데.
어? 그럼 친동생한테 전화를 해볼까요?
여보세요?
어, 동생 통화 괜찮은가?
어?
통화 괜찮아?
뭐가 괜찮냐고?
통화가 괜찮냐고.
어어어.
야, 너 백신 뭐 맞았지?
난 얀센.
혹시 부작용 없었어?
부작용을 믿는 사람들이 약간 가짜 뉴스를 약간 접해가지고 이상하게 전달하는 사람들.
너는 부작용이 없다 이거지?
그러니까 문제는 형이 겁이 나서 안 맞았다는 거 아니야?
어? 정답이 나왔어요.
아,
겁나서 부작용.
갑자기 겁이 나나?
그렇지, 겁이 난 거지.
아, 난 겁나서.
이게 그 생각이 그 사람을 지배해요.
어...
생각 지배. 세 글자였는데 분명히 복불복 부작용. 왜냐하면 사람들 중에서 걸린다 그랬잖아. 부작용이.
이씨, 모르겠다. 더 보자.
아, 이거 아직까지 모르겠어요. 힌트가. 얀센은 맞으면 안 되겠다. 크크크. 거의 내가 먹었던 녹용급인데. 아, 보약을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? 늙든가 흰머리가 나든가.
네.
어? 내 동생이 새치가 많아.
그렇죠. 더 보자고요. 정답 여지가
어, 더 봐요. 어.
네.
일단 얀센이면 올해 다이어트 실패인 거지.
어?
야, 다이어트.
아, 여기서 나왔다.
다음 댓글을 보면
아,
바로 맞출 수 있어요.
바로 맞힐 수 있지.
네.
자, 다음 댓글.
백신 맞은 날 여섯 끼 먹고 다음 날 네 끼 먹은 게 나만 이상한 게 아니었구만.
아, 어?
오, 먹는 거예요.
먹는 게?
먹는 게 부작용.
갑자기 먹는 게 부작용.
그렇지.
아니, 되긴 하는데 기자님이 그, 그렇게 썼을까?
흰머리.
갑자기 먹는 게 부작용?
먹는 게 부작용.
그럼 마지막까지 댓글 한번 보시죠.
만약에 나 얀센 맞으면 지구까지 싸먹는 거 아니냐?
체중이 올라갔다는 걸 뭐라 그러지?
급체중.
<laughs> 벌크업!
아! 먹개비 부작용. 뭐,
기사님이 먹개비는 쓸 것 같다. 먹는 게보다는 어.
기자들에서 통용되는 게 먹개비거든요. 예.
식사량도 괜찮은데.
살찌는 부작용.
어? 살찌는 부작용.
살찌는 부작용?
하나, 둘, 셋.
살찌는.
살찌는!
틀렸습니다.
아!
봐봐!
어, 근데 진짜 저런 부작용이 있는 거예요?
상관관계가 정확히 밝혀진 거는 없는데,
아, 뭐 카더라 그런 건가요?
네, 그리고 이제 그런 부작용이 있다고 하니까 얀센을 핑계대는 사람도 있고.
빨리 우리가 백신을 다 맞아서 예, 이제 진짜 마스크 벗고 예전의 일상으로 좀 편안하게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
음.
예.
어.
전 퇴근할 테니까 스튜디오 정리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정리합시다. 자, 수고했어요.
아우, 야.
바로 가버렸네, 진짜. <laughs> 저렇게.